여기에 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위대한 작곡가 차이코프스키 조부의 조국이며 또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도스토옙스키의 조상이 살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에스에스 십구나 에스에스 이십일과 같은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여기서 만들어졌습니다. 세계 육상계를 호령하던 높이뛰기 선수 세르게이 부브카도 이곳 사람입니다. 한편 러시아는 이 나라를 슬라브족의 뿌리가 비롯된 곳, 우리로 치면 고조선이나 부여와 같은 최초의 국가가 있었던 나라로 여기고 있습니다. 과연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하지만 위에 언급한 모든 과거의 영광은 오늘날 러시아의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으로부터 독립할 당시 우크라이나는 유럽에서 러시아의 뒤를 이어 두 번째로 큰 나라였고 인구는 오천이백만 명으로 러시아, 독일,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의 뒤를 잇는 큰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지금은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나라이기도 하지요. 오늘은 우크라이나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옛날 옛적 기원전 칠백 년경 오늘날의 우크라이나 땅은 당시 초원의 지배자였던 스키타이인의 근거지였습니다. 화려한 황금 문화를 남긴 이들과 함께 우크라이나의 역사는 전설의 시대에서 역사의 무대로 넘어오게 됩니다. 스키타이인들은 이 지역에서 기원전 백 년 정도까지 전성기를 누리며 그리스 문명의 곡물창고 역할을 하며 동서양 문화의 교차로를 지배하였습니다. 스키타이인들이 역사 무대 저편으로 사라진 서기 이백 년경 이후 이 땅은 로마 제국을 흔들었던 고트족과 훈족이 서로 다투는 투쟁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민족은 모두 오래가지 못했고 결국 이곳에 확고한 뿌리를 내린 이들은 서기 육 세기경에 나타난 슬라브인들이었습니다. 이들 중 농업을 중심으로 수렵 제품을 교역하며 성장하던 동슬라브인들은 육 세기경에 그 유명한 키이우라는 도시를 세우며 드디어 우크라이나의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시간은 다시 흘러 구 세기, 유럽에는 바이킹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중 스웨덴 지역의 바이킹들은 자신들을 루스라고 칭했습니다. 이 루스의 수장이었던 류리크가 북쪽 노브고로드라는 도시를 수도로 삼고 나라를 세웠으니 이 나라가 노브고로드 공국입니다. 노브고로드는 동유럽 최대 교역로였던 드네프르강을 따라 점차 세력을 남으로 확장해 키이우를 통치하게 됩니다. 이후 키이우를 아예 수도로 삼으며 바이킹을 지배 세력으로 하고 슬라브인을 피지배인으로 하는 키예프 공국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키이우 공국은 십일 세기에 이르러 마침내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성스러운 대공으로 불린 볼로디미르는 키이우를 군사적인 강국으로 만들어 대공국으로 불리게 성장시킨, 한국으로 치면 광개토대왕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현명한 대공으로 불린 야로슬라프는 법전을 정비하고 교육을 증진시켰으며 무엇보다 동방정교를 받아들여 문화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세종대왕과 비슷한 이미지의 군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우리는 키이우 공국의 황금기라고 부릅니다. 두 위대한 왕의 사후 키이우 공국은 서서히 쇠퇴의 길을 걸었습니다. 지방 호족들의 힘이 강화되며 이들은 사실상 지방을 따로 통치하는 왕과 같이 되어버렸고, 결국 키이우 공국은 여러 개의 작은 공국으로 분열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러시아의 기원이 되는 모스크바 공국이 등장한 것도 이때였습니다. 키이우의 숨통을 끄는 것은 다름 아닌 천하무적 몽골군이었습니다. 천이백이십삼 년경부터 몽골은 키이우 공국의 인근 여러 공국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이백삼십칠 년 원정을 시작한 전설적인 명장 바투가 이끄는 원정군이 삼 년 후인 천이백사십 년 키이우를 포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키이우는 치열하게 저항했지만 결국 잔혹한 학살과 함께 점령당했고, 이 땅은 이제 몽골의 킵차크 칸국의 땅이 되었습니다. 키이우 공국은 멸망했지만 몽골의 지배하에서도 우크라이나인들의 나라는 명맥을 이어나갔습니다. 천백구십구 년 세워진 할리치나 볼린 공국은 몽골의 봉신국으로 그 맥을 이어가며 훗날을 기약했습니다. 리비우라는 지금도 유명한 우크라이나의 도시가 세워진 것도 이때입니다. 몽골의 뒤를 이어 우크라이나 지역을 지배하게 된 것은 리투아니아 왕국이었습니다. 십사 세기 초 리투아니아는 몽골을 몰아내고 키이우를 포함한 우크라이나 지역을 점령한 후 지역민들과 동화정책을 펴며 이 지역을 자신의 변방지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변방지역 혹은 나라라는 이 말이 바로 훗날 우크라이나라는 국명의 어원이 됩니다. 한편 서쪽에서는 폴란드도 이 지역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폴란드는 십사 세기 중반 리비우를 중심으로 한 할리치나 지역을 점령해서 이후 사백 년 이상 통치하게 됩니다. 키이우의 주민들을 따라 동방정교로 개종했던 리투아니아와는 달리 폴란드는 골수 가톨릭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폴란드의 통치를 받았던 우크라이나의 서부 지역은 지금도 서유럽적인 색채가 강하게 남아있게 됩니다.
재미있는 것은 우크라이나를 놓고 경쟁하던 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대대적인 싸움 대신 정치적인 결합을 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쪽에서 새롭게 성장하고 있던 모스크바 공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천삼백팔십오 년에는 양국의 왕가가 하나가 되었고 천오백육십구 년에는 마침내 의회를 포함한 정치적 통일을 완수하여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왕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결과 양쪽의 분할 통치를 받던 우크라이나 역시 다시 일종의 통일 아닌 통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왕국 시대는 우크라이나의 정체성이 형성된 시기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우크라이나라는 국명의 어원이 이 시대에서 비롯되었고 서유럽에 막대한 양의 곡물을 수출하기 시작하면서 유럽의 곡물 창고라는 우크라이나의 이미지도 이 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고유의 언어 역시 이때 형성되었습니다. 또한 유대인에 관대했던 폴란드가 우크라이나를 통치하게 되면서 우크라이나에도 유대인 인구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우크라이나는 이른바 유대인의 낙원이라 불리게 되었고 천육백사십팔 년에는 유대인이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폴란드 리투아니아의 식민지로 남게 되자 범슬라브 계열 문화와 동방정교 등의 주도권이 모스크바 공국으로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팔십 년 몽골을 몰아낸 모스크바 공국은 십육 세기 내내 급성장을 이루며 자신들이 키예프 공국의 후계자이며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이은 동방정교의 새로운 수도라는 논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논리는 후에 러시아로 계승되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의 변방이자 러시아 역사의 일부, 그리고 러시아 역사의 기원으로 설정하는 논리의 근거가 만들어지고 결국 오늘날에도 우크라이나인들의 심기를 건드리는 문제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나라 잃은 시대를 살아가게 된 우크라이나인들은 이내 군사 집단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들이 바로 전설적인 싸움꾼 코사크입니다. 코사크로 불리던 이 당시의 우크라이나인들은 시치라는 요새를 만들어 자신들을 지키고 라다라는 자치의회를 만들어 정치적 독립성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지도자인 헤트만을 따로 뽑아 우크라이나를 지배하던 폴란드나 훗날의 러시아와 싸우거나 협상하였습니다. 코사크들의 전투력은 워낙 막강해서 폴란드 왕들은 때때로 지방 호족들의 군대보다 이들 코사크들을 구슬려서 전투에 활용하는 것을 선호하기도 했습니다. 이 둘 사이의 관계는 고구려가 말갈족의 병력을 당나라와의 전쟁에 동원한 것을 떠올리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다만 코사크는 폴란드 왕가가 아니라도 충분한 대가를 지불하는 이들이 있다면 러시아든 동로마 제국이든 자신의 무력을 제공할 용의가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 년대에 이르자 코사크 병력은 최대 이만에 달했습니다.
코사크의 시대, 우크라이나의 전성기를 이끈 것은 페트로 사하이다니치였습니다. 천육백십사 년에서 천육백이십이 년까지 짧은 기간 동안 헤트만이 되어 코사크를 이끈 그는 폴란드에 저항하여 우크라이나의 독립을 꿈꾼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휘하에서 무려 사만의 코사크군이 활동하였고, 코사크는 유럽 전역에 무시무시한 전투력으로 그 이름을 날렸습니다. 세력이 커진 코사크는 이제 폴란드로부터의 독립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헤트만이었던 흐멜니츠키는 폴란드에 대항하여 봉기하여 천육백사십팔 년에는 무려 십만에 가까운 병력을 이끌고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 부근까지 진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폴란드와 평화협정을 맺고 정치적인 독립을 획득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오늘날의 우크라이나는 자신들 근대 국가의 기원을 이 시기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그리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이내 폴란드의 공세가 다시 시작되고 전력의 한계를 느낀 흐멜니츠키는 자신들의 새로운 동맹이자 상국이 되어 코사크를 지켜줄 국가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때 그가 택한 동맹의 대상이 바로 모스크바 공국, 즉 러시아였습니다. 천육백오십사 년 코사크는 페레아슬라프 조약으로 러시아의 제후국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러시아의 보호 아래 안정을 찾을 것으로 기대했지만 그것은 완전한 오산이었습니다. 모스크바 공국은 검은 속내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모스크바 공국을 지배하던 차르는 약속을 어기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내정 간섭을 시작했으며 천육백육십칠 년에는 폴란드와 안드루소보 조약을 맺고 우크라이나를 드니프로강을 경계로 양분하기까지 했습니다. 코사크 세력도 이 조약에 따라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게다가 차르와 코사크가 맺은 조약 페레아슬라프 조약은 훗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자신들 역사 일부로 간주하게 되는 근거를 제공함으로써 오늘날까지 역사적 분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러시아는 자신들을 더 이상 모스크바 공국이라 부르지 않고 루스의 나라, 즉 러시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가지고 있었던 루스라는 단어의 정통성을 러시아가 가져간 것입니다. 또한 제위에 오른 러시아의 차르 표트르 대제는 코사크들을 대외전쟁의 마구잡이로 동원하거나 새 황도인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설 노역장에 내몰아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또한 십팔 세기 말 러시아 대외팽창을 추구한 예카테리나 여제는 코사크 조직 자체를 폐지하고 러시아 치하의 우크라이나 동부를 완전히 제국에 편입시켜 소러시아라 부르게 하였습니다. 이제 동우크라이나는 완전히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한편 그나마 폴란드 치하에서 명맥을 유지하던 서우크라이나 지역도 천칠백칠십이 년에서 천칠백구십오 년에 이르러 폴란드가 러시아, 프로이센, 오스트리아의 관계로 분할 점령되자 대부분 러시아 영토가 되어버렸습니다. 최후까지 남은 서쪽 지역 일부는 이후 오스트리아 제국의 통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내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민족 정체성을 철저하게 탄압했습니다. 공식 석상에서 우크라이나어를 사용하는 것이 금지되었고 우크라이나어로 된 서적 역시 출판이 제한받거나 금지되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우크라이나어로 수업할 수 없었고 우크라이나 관련 단체들은 해산되고 관련자는 감옥에 가거나 유배되었습니다. 이후 러시아 제국은 우크라이나를 식량 수출 기지로 착취했습니다. 십구 세기 전반에 이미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밀 수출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천구백구 년에서 천구백십삼 년에는 러시아 밀 수출의 무려 구십팔 퍼센트, 옥수수의 팔십사 퍼센트, 호밀의 칠십오 퍼센트가 우크라이나에서 나왔습니다. 같은 시기 전 세계 보리의 사십삼 퍼센트, 밀의 이십 퍼센트, 옥수수의 십 퍼센트가 우크라이나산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유럽을 넘어 세계의 곡식 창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곡물들을 해외로 싣던 배들이 정박한 남부의 항구 오데사는 당시 키이우를 넘어선 우크라이나 최대 도시였습니다. 러시아 제국의 식민지로 고통받던 시절에도 우크라이나에는 인류를 이롭게 한 위대한 인물들이 줄을 이어 태어났습니다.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도 잘 아는 세균학자이자 면역학자인 일랴 메치니코우입니다. 또한 위에 언급한 항구 도시 오데사 출신으로 러시아인 아버지와 우크라이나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물리학자 조지 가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빅뱅 이론의 대표학자 중 하나이며 디엔에이 연구에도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시간은 흘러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마침내 독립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러시아가 전쟁에서 패전을 거듭하며 공산당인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이 혼란의 와중에 러시아 지배하의 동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 국민공화국을 선포하고 러시아 공산당의 지배를 거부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지배를 받던 서우크라이나도 이에 호응하여 합류했습니다. 곧 이들과 볼셰비키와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공화국 정부는 독일과 폴란드 등 외세를 끌어들이는 위험까지 감수하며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일 년 결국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완전 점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스탈린이 정권을 장악하자 우크라이나에 또 한 번 시련의 바람이 몰아불었습니다. 스탈린 이전 레닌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회유책을 펴 우크라이나 문화와 언어를 장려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은 레닌과 달리 우크라이나 민족문화 말살 정책을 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의 급속한 공업화를 추구하면서 농촌 집단화 정책을 무리하게 추진해 곡물 생산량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문제는 이 와중에도 곡물 징수량을 그대로 유지해 결국 우크라이나는 천구백삼십일 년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사이에 무려 삼백에서 육백만 명이 죽는 대기근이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천구백사십일 년 나치 독일이 소련을 공격하자 우크라이나는 대독전선의 최전방이 되어 나치의 공세를 온몸으로 받아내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죽었고 국토는 황폐화되었습니다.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팔십오에서 구십만의 우크라이나인이 나치에 의해 학살되었습니다. 그나마 위안이라면 나치 독일이 패배하면서 소련이 그동안 폴란드 등 주변국에 내주었던 옛 우크라이나 영토까지 합병하면서 우크라이나가 훗날 독립했을 때 큰 나라가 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었다는 것 정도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이 죽고 흐루쇼프가 집권하자 우크라이나에 대한 유화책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흐루쇼프는 젊은 시절 우크라이나에서 노동자로 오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제이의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문화가 다시 장려되었고 우크라이나어 사용도 다시 활발해졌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때 크림반도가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로 이관되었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유화책의 하나로 주어진 것이지만 러시아는 훗날 이 결정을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흐루쇼프의 실각 이후 다시 억압받았던 우크라이나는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폭발을 계기로 반소 움직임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비단 원전 폭발의 처리 과정에서 드러난 소련 정부의 무능함뿐만이 아니라 소련 시대의 무리한 산업화와 환경 파괴에 대한 불만이 한꺼번에 폭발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르자 이는 전 사회적인 민족주의 운동으로 발전하여 우크라이나인들은 거리로 뛰쳐나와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그리하여 소련이 해체되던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일일 우크라이나는 마침내 국민투표를 통해 삼백오십 년 만에 독립을 쟁취했습니다.
독립은 했지만 우크라이나의 가시밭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소련의 무기 생산 기지로 독립 당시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중국의 핵탄두를 합친 것 이상 핵무기를 보유했던 핵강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과 영국 그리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인정하고 보장해줄 테니 핵무장을 제거하라고 권유하자 이를 믿고 비핵화를 결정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훗날 이들 강대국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우크라이나의 비핵화 결정은 결국 러시아의 배만 불려준 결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이후 이천 년대에는 소련에서 분리된 이후 우크라이나를 괴롭히던 고질적인 문제인 경제적인 혼란을 간신히 수습하였지만 친러파와 반러파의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천사 년 친러파 대통령 후보 야누코비치가 선거 결과를 조작한 것으로 드러나자 반러파를 중심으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크라이나의 오렌지 혁명입니다. 시위는 성공해 일단 반러파가 정권을 잡았지만 정국의 불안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후 우크라이나는 친러 성향의 동쪽 지방과 친서방 성향의 서쪽 지방에 갈라져 극심한 분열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공급하던 천연가스 공급을 끊어버리며 본격적인 내정 간섭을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공포에 떨기 시작했고 이천십 년에 이르러 전통적인 친러파인 야누코비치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되자 불안은 더 커졌습니다. 자신을 혐오하며 거리로 뛰어나와 시위대에 합류한 국민들을 회유하기 위해 야누코비치는 이유 가입을 시도하겠다고 공언한 후 이유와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무역 제재를 통해 압박을 가하자 야누코비치는 이유 가입을 사실상 백지화했고 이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유로 마이단 혁명이라는 또 한 번의 대규모 유혈 시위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이천십사 년 오월 야누코비치는 탄핵당했고 우크라이나에는 다시 친서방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이 혼란의 와중인 이천십사 년 삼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이천 명의 무장병력을 크림반도에 투입하여 이를 강제 합병하였습니다. 그로부터 팔 년 후인 이천이십이 년 친서방 정책을 진행하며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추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푸틴은 대규모 병력을 우크라이나로 진입시키며 전면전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의 비극적 상황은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바와 같습니다. 과연 삼백오십 년 만에 독립을 맞이했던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지금의 위기 상황을 이겨내고 자신들의 자유와 독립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우크라이나 최고의 문학인으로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만해 한용과 같은 작가인 타라스 셰브첸코의 작품인 유언이라는 시를 통해 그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